안녕하세요, 태양티비입니다. 오늘은 저희 공장에 벤츠 E클래스 카브리올레 차량이 사고 수리를 위해 입고가 되었는데요. 먼저 사고 부위를 보시면 운전석 쪽 뒤 휀다에 아주 심하게 움푹 들어간 파손 상태가 보이는데요. 일반적인 경우 교환을 해도 무방한 수준의 파손이지만 저희 공장에서는 판금으로 수리를 진행하였습니다. 과연 이 차량의 수리된 모습은 어떨지 그 과정을 함께 만나보시죠.
오, 그래도 많이 뺐어.
도장 작업 완료 후 조립 과정을 거치게 되면 이렇게 모든 작업 과정이 완료가 됩니다. 수리된 부위를 보시면 완벽하게 새 차 같은 모습으로 돌아온 모습이고, 도장 상태 역시 주변과 이색감이 전혀 없는 깔끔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 차는 이제 세차 후에 차주분께 가져다 드릴 예정이며, 차량 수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설명글을 참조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